안녕하세요, 악마근육남입니다. 오늘 개봉할 제품은 바로 로지텍 K380 화이트입니다. 제가 요즘 화이트에 완전 빠져서 화이트 기기들을 다시 모으고 있는데요. 이번에 아이패드 프로를 구매하면서 가방에 넣어 다닐 수 있는 아이패드 프로용 키보드를 검색하다가 휴대용이면서 디자인과 성능을 모두 잡은 로지텍 K380이 구매를 했습니다. 이게 최근까지 K380은 품귀 현상이 있어가지고 중고가가 새 제품 가격보다 비쌌거든요. 새 제품이 풀리지 않으니까. 근데 이번 주에 오픈마켓에 이제 정가로 떠서 재빨리 구매를 했고 개봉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금 중고로 알아보시고 계신 분들은 오픈마켓에 떴으니까 중고 사는 것보다는 지금 확실히 이제 신제품 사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물론 지금 신제품도 과거에 비해서, 과거에 2만원대 후반에 비해서는 가격이 조금 올라서 3만원대 중반에 살 수 있거든요. 그래도 중고 사는 것보다 확실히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으니까 신제품을 구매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개봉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상자는 여기 좀 찌그러졌고, 여기에는 이제 한글 자판이라는 표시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뒷면은 원래 이런 건가? 아, 놀래라. 이거 때탄 건 줄 알았는데 이 약간 거뭇거뭇한 대리석 바닥 프린팅이 되어 있어가지고 때탄 건 아니네요. 저는 프로그래머로서 아주 다양한 키보드를 많이 사용해 봤습니다. 리얼포스부터 기계식 키보드 오만 거 다 써보고, 무접점, 적축, 흑축, 갈축, 청축 다 써봤는데, 결국에는 제 회사에서 개발할 때 제일 많이 쓰는 키보드는 로지텍 MX 키즈로 정착을 했거든요. 그래서 로지텍에 대한 신뢰가 어느 정도 있습니다. 기본 이상으로 해줄 거라는. 그런데 또 회사에서 하나 남는 키보드가 K480이 있어가지고 K480을 사용해봤는데, 이거는 키감을 제가 실망을 너무 많이 했거든요. MX 키즈를 보고 아, 로지텍 보통을 하는구나 생각을 했는데 K480 키감을 보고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조금 걱정을 했었는데 한번 K380은 한 번도 안 쳐봤거든요. 개봉하고 한번 타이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배송은 문제는 없겠지? 간단합니다. 생각보다 묵직한데 좀 컴팩트하고, 지금 애플 매직 키보드 2랑 크기를 비교해보면 똑같습니다. 크기가. 무게는 무게는 훨씬 더 로지텍이 묵직하고요. 이 두 개의 타이핑감이나 차이 같은 경우에는 제가 나중에 또 따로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자인적으로는 정말 마음에 듭니다. 제가 화이트 색상을 찾아서 구매한 이유가 있었는데요. 이 로지텍 키보드 K380 모델들이 다른 것들도 많아요. 색깔이 다양하게. 근데 다른 색깔들은 전부 다 투톤 조합인데 그 투톤 조합이 너무 좀 촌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그나마 안 촌스러운 색깔이 화이트랑 핑크였는데, 제가 또 핑크를 들고 다니기에는 조금 부담감이 있어가지고 핑크 들고 다니기에는 조금 부담감이 있어서 화이트를 선택을 했거든요. 근데 화이트가 제일 그나마 색 조합이 <laughs> 촌스럽지 않고 괜찮아요. 이번에 아이패드를 연결을 해서 제가 한번 타이핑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저의 화이트 아이패드 전에 개봉기 보여드렸죠. 저는 이렇게 세 개를 연결할 수 있는 로지텍 키보드에서는 1번은 PC, 2번은 아이패드, 3번은 핸드폰으로 연결을 하고 있고, hotkey 같은 거 function key 다 먹고요. 타이핑감을 느껴보겠습니다. 뭐야 이거. 제가 주력으로 사용하는, 더 사용해봐야 알겠지만 제가 맨 처음 K480을 지금 엄청 충격받았거든요. 그런데 얘는 K480보다 한 그레이드가 낮은 그레이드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키감이 K480보다 몇 배 좋습니다. 진짜. K 지금 두 개만 딱 놓고 비교하자면 훨씬 더 K380이 좋고, MX 키즈와 비교하면 당연히 살짝 MX 키즈에 비해서는 아쉬운 감이 있는데 이 키캡의 질감 같은 경우에 MX 키즈가 훨씬 좋긴 하고요. 근데 전혀 이 가격에서 꿀리지 않고 타이핑감이 생각보다 너무 좋아서 지금 약간 현타 왔습니다. 이거 지금 매직키보드와는 사실 우열을 어느 게 더 좋다고 하고 말할 수 없는 지금 키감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한 달 충분하게 진하게 써보고 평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일단 제 느낌으로는 개봉 후 간단하게만 두드려본 느낌으로는 대만족이고요. 일단 디자인은 8점, 키보드에서 성능은 키감이라고 할 수 있겠죠. 키보드에서 성능은 7점, 그리고 가격에 9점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한 달간 빡세게 사용해보고 한 달 사용기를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악마근육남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